오늘은 <clears throat> 나이와 관련된 성어 그리고 관련된 논어 한 구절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따가 밑에 네, 논어에서 나올 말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전에 일단 그 한자들의 뜻을 알고 그 성어들이 어떤 뜻으로 만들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십오 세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지학하면 뜻, 지, 배울학에서 십오 세는 배움의 뜻을 두다 라는 뜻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만 십오 세 하면 고일, 뭐 중삼 뭐 이런 나이인데요. 그때 자신이 어떤 공부를 할지 고민하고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시기죠. 그래서 어떤 공부를 할지 생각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학, 배움의 뜻을 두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네, 출전은 밑에 있는 이 논어의 지우학, 배움의 뜻을 두다인데 우자는 어주사 우자예요. 뭐뭐에 란 뜻인데요. 얘를 생략하고 지학이라고 일반적으로 많이 말을 합니다. 네, 두 번째 성어는 이십 세인데요. 약관이라고 합니다. 약관. 네. 약자는 약할 약자고요. 관은 갓관자예요. 음, 네, 약관. 어, 약관은 옛날에 이십 세가 되면 하는, 만 이십 세가 되면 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성년식인데요. 지금도 성년식을 하죠. 네, 당시에는 그 성년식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관예라고 불렸어요. 혹시 그런 표현 들어봤나요? 관혼상제라고 들어봤어요? 관혼상제. 네. 삶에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네 가지 행사라고 해서 관, 혼, 상, 제에서 네, 성년식, 혼례, 그리고 장례식, 제사 이 네 가지를 가장 중요한 행사라고 했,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관례. 네, 스무 살에 되면 그 관례를 했는데요. 네, 이 약관이란 뜻은 약은 그냥 음, 스무 살이란 뜻입니다. 스무 살이 되면 관례를 했다라는 뜻인데요. 어, 소학이란 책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책에서 나온 말이고 그냥 약관 자체가 스무 살이라는 뜻으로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 보겠습니다. 네, 이립입니다. 이립. 네, 이자는 말 이을 이자죠? 네, 뜻이 없습니다. 립자가 중요합니다. 서다, 바로 서다 라는 뜻인데요. 어, 우리는 독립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리고 자립이라는 스-, 그 표현을 쓰죠. 그 말처럼 어, 이 립은 만 삼십 세인데요. 경제적, 사상적, 종교, 정치적으로 독립하다, 바로 선다, 자신의 생각을 갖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자, 근데 그런 것들이 참 쉬운 나이가 아니, 쉬운 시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요새는 뭐 삼십 세가 돼서도 사십 세가 돼서도 부모님한테 신세를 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캥거루족이라고 합니다. 립, 아주 중요한 가치입니다. 독립, 자립하는 것. 다음 사십 대입니다. 선생님도 잘 모르는 단계예요. 불혹입니다. 아니 불자에 얘는 미혹되다 혹자예요. 미혹되다, 유혹당하다. 어, 사십 세가 되면 불혹하면 미혹됨이 없음이란 뜻입니다. 네, 삼십 대에 자립해서 자신의 길을 잘 갔기 때문에 어, 주변에 사람들이 아무리 막, 어, 다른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죠. 지금 네가 너한테 중요한 거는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어, 돈을 많이 버는 거야. 아니면 인생을 즐겨라고 말해도 자기가 생각하는 가치에 따라서 쭉 밀고 가는 것. 그게 불혹입니다. 어, 요즘 세상에 가장 중요한 힘 중에 하나가 끝까지 해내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아들에게 자식이 있는데요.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은 게, 어, 한 두세 가지가 있어요. 뭐 종교적인 이야기라 뭐 하나는 빼놓고 하면 그 중에 하나가 끝까지 해내는 힘입니다. 어, 그래서 같이 좀 성취하는, 뭐 성공하는, 끝까지 해내는 그런 경험을 좀 시켜주고 싶어요. 예를 들면 등산을 같이 한다든가 마라톤을 같이 나간다든가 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불혹은 그런 의미에서 네, 사십 세 미혹됨이 없음, 어, 자신의 의지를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이 있는 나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오십 세를 지천명이라고 하는데요. 예, 알다지, 하늘천, 목숨명, 천명을 안다라는 뜻입니다. 천명을 안다. 무슨 뜻일까요? 자, 삼십 대에 음, 자신의 생각이 바로 서고 자립해요. 그리고 사십 대에 미혹됨이 없이 자신의 힘대로, 자신이 결정한 대로 쭉 그 생각을 밀고 가요. 그렇게 한다면 다 누구나 성공을 할까요? 안타깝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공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대요. 그때 지천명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그 일에 대해서 인정하고 뭐 성공한 것이 온전히 자신의 능력이 아닌 것을 알고 겸손할 줄 알고, 실패했다면 이게 음, 실패한 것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그게 온전히 내 탓이 아니고 그 세상 탓도 아니고 좀 시기가 그랬던 것을 알고 좀 현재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때 그 당시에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나이, 그게 오십 세라고 하는 겁니다. 네, 계속 보겠습니다. 육십 대는 육십 세를 이순이라고 하는데요. 귀 이자죠. 얘는 순할 순자예요. 글자 그대로 뜻은 귀가 순하다라는 뜻인데요. 어, 어떤 나이냐? 육십 세는 듣는 대로 다 이해가 되는 나이래요. 사물에 대한 이치가 네, 어느 정도 통달해서 듣고 나면 아, 이 사람이 그래서 이런 행동을 했구나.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고, 어떤 사물을 보면 아, 이 사물이 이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구나. 사물의 이치를 알 수 있는 나이가 이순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런지는 선생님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본 나이 중에 지학, 이립, 불혹, 지천명, 이순, 그리고 잠시 뒤 배울 종심, 이 나이들은 밑에 논어 한 구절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자, 육십일 세를 가리키는 나이가, 어, 표현이 환갑, 회갑, 화갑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환자는 돌아오다 라는 뜻입니다. 네, 돌아올 환자고요. 얘도 역시 돌다 환자입니다. 네, 회전할 때 회자고요. 환갑할 때 환자는요. 음, 지금은, 어, 우리가 환승할 때 환자를 이, 쓰는데요. 환자도 이렇게 네, 버스에서 지하철, 지하철에서 다시 버스, 이게 바로 환승이잖아요. 트랜스퍼. 네, 이게 좀 돌아가는 모습이라고 해서 네, 환자를 그렇게 쓰는 것 같고요. 이 회자는 돌다라는 뜻인데 두 글자를 통용해서 많이 씁니다. 네, 공유를 많이 합니다. 네, 먼저 환갑과 회갑은 여러분 혹시 그런 거 알아요? 어, 우리 예전에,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옛날에는 연도를 이렇게 표기를 안 했습니다. 어, 우리가 역사 시간을, 역사 시간, 역사를 배울 때, 작년에 한국사를 배울 때 그 어떤 사건을 기억할 때 그 사건이 일어난 연도를 함께 공부한 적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임진년에 일어난 임진왜란, 임오년에 일어난 임오군란, 병인년에 일어난 병인양요. 자, 이런 앞에 있는 임진, 임오, 병인이 사건이 일어난 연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환갑은 이 임진, 뭐 갑자, 뭐 신미 이런 연도가 총 육십 개가 있어요. 육십 개. 네. 갑을, 병정, 진사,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해서 열 개의 천간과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해서 열두 개의 네, 지지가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육십 개예요. 육십 개가 어, 그러니까 자신이 태어난 어, 그 갑자년, 그게 돌아오는 해가 바로 환갑이란 뜻입니다. 예를 들면 임진년에 태어난 사람이 다시 임진년을 만나는 나이가 육십일 세라는 말이에요. 알겠죠? 지금도 환갑을 많이 쓰, 쓰는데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게 어? 환갑, 육십 세가 환갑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육십일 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태어났을 때부터 한 살이기 때문에 육십일 세, 육십 번째 생일이죠. 육십 번째 생일을 환갑이라고 합니다. 부모님 생신은 육십일 세 때 챙겨드리는 거예요. 회갑도 같은 의미고요. 어, 우리가 혹시 기회가 되면 천간과 지지를 통해서 간지를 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시가, 자신이 태어난 간지가 돌아오는 시기가 환갑입니다. 그럼 화갑은 무슨 뜻이냐? 화갑은 더 간단해요. 자, 이 글자를 쪼개보면 하나, 둘, 하나. 자, 이게 무슨, 아, 쏘리, 미안합니다. 자, 얘가 무슨 글자죠? 네, 열십자입니다. 열십이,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있고 일이 하나 있어요. 이래서 화갑이다. 화갑은 육십일 세다 라는 네, 말이 있습니다. 네, 화갑은 이렇게 글자를 쪼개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열십자가 이 안에 여섯 개가 있대요. 네, 그래서 화갑이라고 하고요. 고희는 네, 네, 두보라는 시인의 시에 나온 표현인데요. 음, 인생 칠십 고래희다라는 표현인데요. 고, 레, 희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고래는 고래, 고래로 하면 예로부터, 희자는 드물다 희자예요. 예로부터 드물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냐? 옛날에는 칠십 세면 엄청 장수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환갑, 회갑을 잔치를 하면서 엄청 길었죠. 왜냐? 육십 세, 육십일 세에 하는 게 아주 큰일이니까. 그러니까 고희 칠십 세는 네, 칠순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무척 드문 나이라 네, 엄청 잔치를 크게 했습니다. 고희는 예로부터 드물다라는 뜻입니다. 다음 종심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종자는 따르다, 좇다라는 뜻입니다. 종심하면 마음을 쫓다, 마음을 따르다라는 뜻입니다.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 조금 이따 배울, 네, 다음 시간에 배울 네, 논어라는 문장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종심소욕 불류구라고 하는데요. 종심, 마음을 따라가도 하고자 하는, 자, 다시, 다시, 다시요. 어, 이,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네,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마음을 따르다라고만 배울게요. 이거는 다음 시간으로 배울게요. 다음 보겠습니다. 희수. 희수는 칠십칠 세인데요. 얘는 기쁘다 희자고요. 얘는 목숨 숫자입니다. 수명할 때 숫자입니다. 장수할 때 숫자입니다. 어, 기쁜 나이라는 뜻도 있는데요. 칠십칠 세는 이 희자를 초서라는 서체로 쓰면 이렇게 쓴대요. 선생님도 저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이 서체를 선생님이 다 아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얘가 희수를 칠십칠 세라고 합니다. 다음 미수를 볼게요. 미수는 팔십팔 세인데요. 이 쌀미자를 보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팔, 시, 팔. 그래서 미수는 팔십팔 세입니다. 다음 백수를 볼게요. 백수 일백 백자를 이렇게 쓰는데요. 일백 백자에서 이 한이를 하나 뺀 나이, 이게 구십구 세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망구는 얘가 망자가 희망할 때 망자인데요. 바라보다 라는 뜻입니다. 바라다 망자예요. 구십을 바라보는 나이, 망구 팔십일 세입니다. 네, 이렇게 많은 나이들을 좀 봤고요. 두 개는 이제 특별히 여성한테 많이 쓰는 나이, 나이를 알려주겠습니다. 첫 번째는 꽃다울 방자를 써서 방년, 얘는 해년자입니다. 방년은 이십 세 전후의 여자를 방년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과년인데요. 어, 여자 나이 십육 세, 결혼 정년기 이런 표현입니다. 얘는 오이 과자입니다. 네. 자, 여기까지 오늘 나이를 나타내는 성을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